한게임 세븐포커 시드머니 오천만 원, max 이백오십억 방입니다. 자, 핸드와 함께 바로 사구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시작부터 flush draw 두 명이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사, 오, 육, 칠. 와, 뽀뿔의 양차, 심지어 스티플까지 노려볼 수 있는 아름다운 패입니다.
일단 베팅부터 오죠.
합,
하프 클럽 세 장으로 다소 공격적인 선택.
콜, 콜,
그리고 전원 콜! 오고 보겠습니다. 왜? 스티플을?
와, 이건 진짜 믿을 수 없는 광경이네요.
아니, 다섯 장으로 스티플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요. 상대방이 메이드만 대준다면 칩을 싹쓸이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스티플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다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빙! 그리고 하프!
합,
뽀뿔도 됐겠다. 씨벳으로 판을 주도하고 싶을 텐데 설마 스티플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겠죠.
콜,
뭐가 됐든 뜨면 빨리는 거죠.
콜,
전원 콜!
스티플은 아주 조심스럽게 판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카드죠. 떴습니다. 플러시는 걸려들었어요. 이쪽도 어느새 킹 트리플이 됐죠. 빙!
콜,
콜! 콜!
콜,
콜! 아, 이거 뭔가 아쉽죠? 스티플 포트이 삼십칠억이라니요.
합,
Nice bet!
콜!
die,
하프? 리하프가 나왔어요.
이게 웬 thank you죠? 상대가 스트레이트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보드에 사, 육, 칠, 팔, 칠 스페이드가 깔렸거든요.
die,
여긴 다이.
진짜 잘 빠져나왔네요.
합.
하프! 리, 리, 하프예요. 여기는 무슨 죄죠? 설마 킹 플러스를 꿈꾸나요?
사실 이 상황에서 스티플? 이건 예측하는 게 불가능해요. 한치의 물러섬도 없는 착각입니다.
자, 마지막 히든. 아! 풀하우스!
와, 이거 뭐죠?
이거 배팅 나오겠는데요?
킹 풀 하우스 정말 잘 생각해야 됩니다. Big raise라는 좋은 전략도 있어요. Max를 칠 필요는 없습니다.
아, max!
정말 명품 조연들이네요.
그렇죠. 드라마가 되려면 빛나는 조연이 있어야죠. 여기도 하필 히든에 스페이드 에이스가 나왔어요.
액면으로는 무조건 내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패예요.
콜! 와, 각본 없는 기가 막힌 드라마가 나오면서 칠백육십오억 그대로 가져갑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거 찢었다.
와, 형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요일 오후 다섯 시 베스트 리플레이 영상으로 찾아뵙고 있는 유대현.
고인규입니다.
네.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더욱더 퀄리티 높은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퀄리티. 그럼요, 그럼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